안녕하세요. 오늘은 워캠의 제품 중에 하나인 RF 포샵에 대해서 여러 원장님들과 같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바로미 클리닉의 유재혁 원장이고요. 원장님 각자 두 분 자기소개 해주시죠.
네. 저는 청담 조넥스의원의 성기수 원장입니다.
예, 저는 장현석 원장입니다.
오늘 날씨도 이제 점점 점점 가을 날씨가 짙어지는 것 같습니다. 요즘 어떻게 뭐 잘 지내시고 계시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장 원장님은 뭐 제주도 날씨 좋은가요?
날씨 엄청 좋습니다.
아, 서울이랑 날씨 어떻게 좀?
서울보다 확실히 섬이라서 뭐 이 경치도 좋고 구름도 이쁘고 아주 좋습니다.
나중에 저희 워캠에서도 제주도 같이 가갖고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해야죠.
예, 오늘은 RF 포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 가지 궁금했던 점, 그리고서는 앞으로 또 어떻게 하는 것이 효과적인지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F 포샵은 아마 성기수 원장님이 처음에 아이디어를 갖고 만드신 걸로 알고 계시는데요.
네,
RF 포샵 액티베이터 이런 명칭을 쓰세요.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activator란 과연 어떤 의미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름을 지을 때 얘가 어떤 거를 도와준다 라는 의미로 이제 activator를 사용했는데요. 무슨 말인가 하니 이 자체는 그냥 세럼이에요. 흔히 보는 우리 화장품, 피부를 뭐 탄력을 만들어주고 뭐 브라이트하게 해주는 이런 피부에 바르는 화장품인데, 얘가 RF라는 고주파라는 장비와 결합했을 때 장비의 시술 효과도 더 높여주더라. 그래서 그런 효과를 활성화시켜준다 라는 의미로 activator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포샵. 포샵은 또 뭐예요? 아, 네 가지가 up, 샵 되더라. 이게 좋아지더라 라는 의미로 포샵을 붙였습니다. 이 네 가지라는 것은 물론 고주파의 고유한 효과 플러스 이 세럼의 효과인데요. 그 자체의 그러니까 탄력이 좋아진다든지 모공이 축소된다든지 색깔이 밝아진다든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탄력이 좋아지는 이 효과를 한 번의 효과로 시술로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포샵 네 가지가 좋아진다 라는 의미로 이제 포샵. 그래서 RF 장비를 네 가지 four up 시켜주는 activator, 도와주는 놈이다. 이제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예, 뭐 RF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고주파를 들 수 있죠. 고주파로 좀 더 효과적인 그런 시술이다. 예, 뭐 여러 가지 고주파 장비들이 각 병원마다 있기 때문에 아마 효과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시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우리 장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많이 써보시면서 이 성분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이 주 성분은 주로 무엇이고 어떤 작용을 주 타겟으로 하나요?
일단은 요 RF4샵은 두 가지 주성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아주 잘게 자른 금, 우리 뭐 옛날 어르신들 금침 이런 거 맞았잖아요. 그래서 아주 잘게 나노화된 금 성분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바이타민 B3, 나이아신 성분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금은 우리 뭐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항염 작용, 그래서 피부 면역을 올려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주고, 그다음에 이제 나이아신, 바이타민 B3는 미백 효과, 그러니까 이제 염증 가라앉혀주고 면역력 올려주고 거기에 미백 효과까지 되니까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보통 우리가 이제 고주파 시술을 병원에서 할 때 보면 뭘 발라줘요.
그렇죠.
세럼을 이렇게 발라주고 고주파 시술을 좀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데, 이 제품과 기존의 고주파 세럼과 또 이 RF 포샵 제품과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 거고,
네, 기존 우리가 이제 세럼, 그러니까 고주파 장비 업체에서 고주파 시술할 때 같이 쓰라고 주는 거는 이 고주파 자체가 이제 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열을 좀 식혀주는 작용, 그 다음에 고주파 열이 피부에 접촉할 때 중간에 공기가 있으면 접촉이 좀 불완전한 상태가 생기게 되죠. 그렇게 해서 그거를 밀착시켜주는, 그래서 우리는 커플링 크림, 커플링 세럼 이런 말을 쓰는데, 그냥 단순하게 열을 잘 전달해주는 기능에 끝이 나요. 그러다 보니까 고주파 시술로 조금 효과적으로 열을 전달한다, 그런 의미로 끝이고, 그 세럼 자체가 어떻게 효과를 내는 것은 사실 좀 없거든요. 근데 이 우리 포샵 액티베이터는 그런 잘 밀착을 시켜주는 기능 플러스 금을 통해서 전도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해주는 것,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좀 더 쉽게 활성화되는 이 효과를 같이 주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고주파 시술하는데 더해서 이 세럼을 사용해서 시술을 하게 되면은 환자분이 불편함도 적으면서 효과는 더 올라간다, 이제 이렇게 기대할 수 있죠.
그러면 기존에 나와 있는 고주파 세럼들과 병행해서 사용했을 때 혹시 문제점이나 다른 트러블이 생길 수 있을까요?
아니요, 기존 제품을 같이 쓴다고 해서 전혀 문제될 건 없지만 기존 제품보다는 이 세럼 액티베이터를 쓰는 것이 훨씬 시술이 좀 더 쉽고, 예를 들어서 금이 있기 때문에 에너지 전달이 잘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고주파 에너지를 좀 많이 높여야 될 거를 높이다가 또 피부 손상이 올 수 있는데, 오히려 반대로 고주파 온도를 조금 낮추고 시술해도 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 전달이 더 잘 되고 효율적이라서 오히려 좀 더 시술하시는 선생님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
예, 장 원장님 보시기에 이 시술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피부의 효과가 가장 대표적인 거, 뭐 이런 것들, 뭐가 있을까요?
일단 우리 성 원장님 얘기하신 대로 RF 장비, 고주파 장비랑 하다 보니 리프팅, tightening, 거기다 화이트닝 이런 것들도 잘 오는데, 그 외에도 미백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서 그 레이저 토닝이라든지 이런 미백 시술할 때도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고, 이 나이아신 자체가 미백 효과도 있고 또 골드가 항염 작용이 있기 때문에 피부 면역을 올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자체가 건강해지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봅니다.
스며들어 있을 때 오히려 병원에서 시술하면 효과가 더 잘 나거든요.
저는 정말 레이저로 딱지를 안 쳐서 떼야 되는 색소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가벼운 레이저 토닝 정도 했는데 굉장히 옅어지는 경험들을 많이 해서.
이게 좀 버티나 네, 그런 효과가 있어서 그래서 일부러 안 지우고 가기도 하시죠.
반짝반짝 빛나는 물광의 느낌.